네, 안녕하세요. 이번 시간에는 이 공작새 만들기 2편을 이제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1편에서는 이제 기본형을 만들었는데 다듬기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먼저 이 선이 있습니다. 이 선이 있어요. 이 선의 꼭지점 있죠, 여기. 이 부분에 맞추어서 이 부분을 중심으로 수직으로 이렇게 대충 감으로 눈대중으로 수직으로 이렇게 접어주세요. 그럼 여기 부분 좀 두꺼워요. 펴주세요. 방금 만들었던 선을 뒤집어서 똑같이 만들어주도록 하겠습니다. 네, 그 다음에 여기 있는 걸 이제 펼쳐주세요. 그럼 여기에서 이렇게 선들이 있을 겁니다. 그 선들을 이제 산접기를 해주세요. 이제 산접기는 이제 이렇게 산처럼 이렇게 선을 위로 접는 겁니다. 네, 이해가 잘 안 되시죠? 이해가 잘 안 돼도 이거 보고 따라하면 됩니다. 이렇게 여기 있는 선들을 이렇게 위로, 이렇게 이게 안으로 접혀져 있어도 위로, 위로, 이렇게 접어주세요. 그 다음에 이 부분을 골접기 해줄 거예요. 골접기는 아까 산접기의 반대로 이렇게 접는 겁니다. 이렇게 골접기를 해주세요. 그 동시에 이렇게 위로 올려주세요. 이렇게요. 그 다음에 두 번째 건 산접기.
이쪽 부분도 골접기. 골접기를 해주세요. 산접기, 골접기. 네, 점점 형태가 완성돼가고 있죠. 다음에 이쪽도 산접기. 그 다음에 마지막으로 산접기를 해주세요. 네, 이제 위에 얼굴 부분을 어느 대충 감으로 한 이렇게 내려주세요. 그 다음에 시오 접기를 가운데를 펼친 다음에 여기 이 레이어들의 가운데를 펼친 다음에 여기 부분을 씌워 접기를 해주세요. 씌워 접기를 이렇게 해주세요. 그럼 여기 너무 두꺼워가지고 앞부분이 이제 안 맞을 거예요. 이렇게. 네, 그러면 여기 안에 부분에 이렇게 레이어들이 있습니다. 그러면 여기 부분에 이렇게 두 겹을 잡고 여기 부분을 산접기 해주세요. 이렇게 산접기를 한 다음에 눌러서 씌워 접기를, 아니 눌러 접기를 해주세요. 반대쪽도 이렇게 펼쳐서 두 겹을 이렇게 잡은 다음에 이 부분을 산접기를 해주세요. 그래서 이렇게 접어주세요. 그 다음에 이 부분을 전체적으로 아래로 내려주세요. 이렇게 힘으로 아래로 이렇게 내려서 접어주세요. 아래로 내려주시고요. 여기 부분을 이제 이렇게 이 아랫부분이 수직이 돼야 돼요. 그러니까 수직을 만들려면 여기 부분이 평평해야 돼요. 요렇게요. 그러니까 이 면이랑 이 변이랑 만나서 눈대충 한 이 정도 접고 다시 이렇게 계단처럼 이렇게 접어주세요. 이때 이 부분이 맞아야 돼요. 이렇게 됐죠? 그러면 다시 펼쳐서 안으로 이제 계단 접기 해주세요. 이 부분을 산접기를 할 거예요. 이렇게 산접기를 하고 이 부분을 골접기, 이렇게 골접기를 해주세요. 그 다음에 이 부분을 이제 이렇게 반으로 접으면서 모양을 다듬어 주세요. 이렇게 이런 느낌으로 접어주세요. 네, 그 다음에 이 부분에 가운데를 어떻게 찾냐면 두 겹을 이렇게 벌려요. 그 다음에 한쪽으로 아래로 이렇게 내리고 다시 위로 올려서 이렇게 접어주세요. 그 다음에 다시 아래로 내렸다가 위로 올려서 접는 계단 접기를 해주세요. 네, 자, 그러면 이렇게 됐죠? 펼쳐서 이제 반대로 이 부분을 산접기를 한 다음에 여기 부분을 아래로 넣어서, 그러면 이제 이렇게 하면 이제 평평해졌죠? 그럼 요 꼭지점에 맞추어서 이렇게 산접기를 하고 여기도 이 꼭지점에 맞추어서 아래로 내려주세요. 그 다음에 이쪽도 꼭지점에 맞춰서 접고 꼭지점에 맞추어서 내리고 이렇게 접어주세요.
그 다음에 이렇게 조금 모양을 이제 잡도록 하겠습니다. 약간 여기 앞에 있는 부분을 당겨서 이렇게 목을 이렇게 뒤로 꺾어주세요. 목을 이렇게 뒤로 꺾어서 접어주세요. 다음에 이쪽은 이제 뒤에 부분을 이렇게 접어주세요. 이거는 고질라 뒤쪽 계단 접기 할 때 썼던 겁니다. 꼬리 라인 접을 때요. 그 다음에 아래로 조금 더 내려주시고, 네, 그 다음에 여기서 이제 모양을 조절하는 겁니다. 좀 계단을 많이 접은 다음에 이렇게 하면 더 고개를 더 아래로 숙입니다. 네, 이렇게 접어. 조정 마음대로 자기가 마음에 드는 모양으로 이제 조정을 해주시면 될 것 같아요. 이제 다리 부분을 한번 접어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먼저 이 선에 맞추어서 이렇게 넘겨주세요. 그 다음에 이 변이랑 선이랑 맞추어서 이렇게 접어주세요. 반대쪽도 똑같이 이 선을 중심으로 이렇게 접었다가 이 변이랑 선이랑 맞추어서 아래로 내려 접어주세요. 그 다음에 이 부분을 어느 정도만 이렇게 안으로 접었다가 다시 바깥으로 여기 아래 있는 이만큼을 바깥으로 다시 이렇게 접어주세요. 그 다음에 조금 아래로 이렇게 접어주세요. 반대쪽도 똑같이 이번에는 이 부분이랑 똑같이 해주세요. 약간 이 면이랑 똑같이 맞도록 이렇게 접어주신 다음에 부분을 다시 반대 방향으로 이렇게 해서 반대 방향으로 이렇게 반대 방향으로 잘 접어주세요. 이렇게 놔두셔도 되고 발가락을 접으셔도 됩니다. 근데 지금 저는 큰 종이를 썼기 때문에 이걸 보여드리려고 큰 종이를 쓴 거거든요. 그냥 15cm여도 발가락 충분히 접을 수 있습니다. 이렇게 발가락 충분히 접을 수 있어요. 자, 먼저 이 꼭지점이랑 이 끝에랑 맞추어서 이렇게 접었다가 펴주세요. 그 다음에 여기 이 뒤에 있는 부분을 이렇게 부채처럼 펼쳐주세요. 그럼 여기 이렇게 선들이 보일 거예요. 이 선들을 산접기를 이렇게 해주세요. 이렇게 안으로 넣어줄 거예요. 그러면 그대로 이렇게 안으로 넣은 채로 이렇게 접어주세요. 그 다음에 이렇게 이 변이랑 이 변이랑 맞추어서 이렇게 접어주세요. 그 다음에 펴서 안으로 넣어주세요. 이렇게 이제 이렇게 접어주세요. 이렇게 발가락 한 개가 완성된 거예요. 뒤에 쪽도 똑같이 해주도록 할게요. 이 변이랑 이 선, 이 변이랑 맞추어서 이렇게 접어주세요. 그 다음에 이렇게 접었던 선을 중심으로 이렇게 약간 펼쳐 접기처럼 이렇게 접어주세요. 다음에 이렇게 펴주시면 이렇게 됩니다. 네, 그 다음에 반대쪽도 똑같이 해주도록 하겠습니다. 이 꼭지점이랑 이 변이랑 맞추어서 이렇게 접어주세요. 네, 그 다음에 이 부분을 이제 펼치는 거예요. 네, 그 다음에 이렇게 여기 있는 선들이 있을 겁니다. 이 선들을 산접기를 해서 이렇게 접어주세요. 그 다음에 이 변이랑 이 변이랑 맞추어서 이렇게 접어주세요. 펴서 여기 부분을 이렇게 펼쳐요. 그 다음에 여기 있는 부분을 테두리를 삼아 이렇게 접는데 이 꼭지점이랑 이 꼭지점에 맞는 위치에 이제 이렇게 선을 직접 만들어요. 이렇게 접은 다음에 여기 부분을 이렇게 안쪽으로 넣어서 접어주세요. 그러면 제일 처음에 만들었던 선이 조금 안 맞거든요. 원래 이게 정상이에요. 반대쪽도 똑같이 이 변이랑 변이랑 맞추어서 요렇게 요렇게 이제 접어주세요. 다음에 이 부분을 이제 테두리에 맞춰서 이렇게 접어서 이렇게 접어주시면 됩니다. 네, 그 다음에 여기에서 더 추가하시고 싶은 분들은 여기 뒤에 부분을 이렇게 종이 쪼가리가 조금 있습니다. 이 부분을 밖으로 빼요. 부분을 이제 밖으로 빼서 꼭 눌러서 접어주세요. 이렇게 됐죠? 그 다음에 이쪽도 똑같이 여기 부분을 이렇게 접어주세요. 이렇게 접어주세요. 이거는 큰 종이를 썼을 때만 가능한 겁니다. 30cm 이상의 종이를 써야 합니다. 네, 그 다음에 이제 꼬리 부분을 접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 꼭지점이랑 이 꼭지점이랑 이 부분이랑 꼭지점보다는 잠깐 펼쳐주세요. 여기 꼭지점이 있습니다. 꼭지점까지 맞추어서 이렇게 이렇게 접어주세요. 그 다음에 펼쳐주세요. 안으로 넣어줍니다. 여기 부분을 산접기를 해서 반대쪽도 이렇게 산접기를 해서 안으로 넣어줄게요. 근데 여기서 이제 종이가 구겨지게 되는데 여기 부분에서 이 꼭지점, 여기 이 꼭지점 있죠? 꼭지점까지 다시 이렇게 접어서 이렇게 접어주세요. 반대쪽도 이렇게 이렇게 접어주세요. 네, 그 다음에 이제 이렇게까지 접었으면 이제 그 계단 접기를 할 건데요. 전에 먼저 여기 부분을 이렇게 아코디언 접기를 이렇게 해서 이렇게 해주세요. 네, 여기서 여기 부분 이렇게 있죠? 이 부분을 중심으로 이제 이렇게 여기랑 여기 만나도록 이 부분이 대칭이 되도록 이렇게 접어주시고요. 다음에 이 부분은 어느 정도만 이렇게 접어주시고, 다음에 여기 꼭지점이랑 이 꼭지점이랑 맞추어서 이렇게 접어주세요. 그 다음에 이 부분이랑 이렇게 접어주세요. 그 다음에 이렇게 네, 그 다음에 이 부분을 이제 이렇게 접어주세요. 네, 그 다음에 여기 부분을 이렇게 맞추어서 이렇게 접어주세요.
네, 그 다음에 이 부분을 중심으로 이제 여기 선이 있습니다. 이 선을 중심으로 이렇게 해서 계단 접기를 한번 접어주세요. <clears throat> 이 계단 접기를 접어주세요. 한 다음에 여기 부분을 이제 이렇게 여기 부분을 이렇게 펴주시면 됩니다. 이게 호일합짐 같은 거를 쓰면 더 고정하기 좋을 것 같아요. 이렇게 됐습니다. 발가락 3개 있고, 네, 이제 이렇게 공작새가 완성이 되었습니다. 1, 2편 두 개를 합치면 이제 50분 정도가 나오는 것 같은데요. 네, 15cm로 접을 수 있었는데 이게 발가락 설명 때문에 가렸습니다. 여러분은 15cm 일반 색종이로 한번 도전해보세요. 그러면 다음 시간에는 좀 더 멋있는 종이접기로 돌아오도록 하겠습니다. 안녕.